화이팅!
적극적으로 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집중, 집중.
그치! 이리 와! 뒤에서! 그치!
주지마, 주지마.
나이스! 그치! 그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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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로아나 믿어, 밀면서야!
승현아 화이팅!
뛰어, 뛰어! 그치, 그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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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너무 빨리 달렸어.
가운데로 가야지. 매치! 로아나 수비!
승현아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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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손, 손. 승현.
그치! Good D, good D!
잘한다.
Good D! 여주야, 너 더 빨라! 1대1해, 그치? 손만, 손만. 아이! Nice, good D! 로아나, 놓치지 마, 놓치지 마.
수비 너무 좋아.
매치, 매치, 사람 보고.
승현아 더 세도 돼. 괜찮아. 세게, 세게.
힘이 밀리지 마, 아들.
세게 해도 돼.
어, 나이스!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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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건이. 그렇지. 가. 가도 돼. 해, 해.
힘내. 집중.
집중.
로하나.
이길 수 있다.
자기 사람. 그렇지. 로하나. 그렇지. 뚫어. 없어. 없어. 그렇지. 아우. 백코트. 그렇지. 아, 나이스. 로하나. 아, 로하나 더 빨라야 돼. 그렇지. 어이. 여준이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가자, 승현아 집중.
로하나 백코트.
신경 쓰지 마.
로하나 놓치지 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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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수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뛰지 마. 없어, 없어.
그렇지.
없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좋아.
가자.
그렇지. 혼자. 아우.
도와줘.
아이!
내가 말한 대로
Nice nice double team. 로하나. 로하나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한 타임 늦게 뛰어. 밑에서 뛰어야 돼.
승현아 좋아. 좋아, 좋아.
로하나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리바운드, 리바운드.
집중, 집중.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승현아 수비.
수비부터, 수비부터.
그렇지. 뛰어, 뛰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밀리지 마, 입으로.
매치, 매치.
좋아, 수비 좋아. 없어, 없어. 없다고.
어이. 빨리. 아. 소리가 아니야, 이게.
집중을 해야지. 힘으로 밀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믿어, 믿어. 받아주러 가, 한 명. 한 명 더 가야 돼. 그렇지! 나이스! 수비 매치, 자기.
아니, 아니, 없어.
로하나 붙어!
없어, 없어, 붙어.
그렇지, 뛰어! 없어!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다시! 뛰어, 뛰어! 우리 많아! 어이! 일어나, 뛰어! Nice, nice!
잘한다.
아니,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우.
붙어, 붙어! 루아나 뛰어! 이리와! 뛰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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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수비! 매치!
없어, 없어, 없어. 없어.